네, 반갑습니다. 석이바다낚시 석입니다. 이 영상부터 이제 마이크가 꺼진지를 모르고 이제 마이크 켜져 있는 줄 알고 혼자 씨부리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이제 음성이 삐 나가지고요. 이제 음악과 음성 더빙으로 대체를 해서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이용할 선사는 진해 행암에 정박되어 있는 태풍호를 이용해 가지고요. 거제 칠천도권으로 왔습니다. 왔고 사용할 태클은 바낙스 하데스 락피쉬 S762 ULS라는 볼락로드인데요. 우리가 이제 제가 활동하는 지역이 주로 경남이다 보니까 경남 지역에서 생활 낚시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볼락 낚시 그리고 화살촉 이렇게 깔치 다용도로 이렇게 쓰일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릴은 이제 2500번의 스피닝 릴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지금 아마 영상에 보면은 메탈 저게 20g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저렇게 메탈에서도 깔치가 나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락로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목에 무리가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다음에는 만약에 가게 되면은 바낙스 커맨더 이카메탈을 가지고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루어 낚시를 하실 때는 캐스팅 하실 때나 랜딩을 하실 때 조금 신중히 하셔야 돼요. 지난 제 아시는 선장님 배에서 손님이 캐스팅을 하시다가 이제 그 루어가 옆에 계신 조사님 머리에 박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기 입항을 해가지고요, 응급실을 갔다고 하던데, 이 트리플 훅이 잘 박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날은 이제 only 루어로만 했고요. 이제 깔치왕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트리플 훅 한 개짜리를 사용하면서 낚시를 했고, 그리고 메탈 같은 경우는 이렇게 jerking을 주면서 낚시를 하면서 이제 제법 마리수를 잡았는데 이제 많이 잡으니까 손목이 너무 아파 가지고요. 그래서 메탈은 이제 좀 자제를 하고 이제 캐스팅을 하면서 낚시를 했었는데, 트리플 훅 한 개짜리가 입질을 엄청 많이 들어왔었는데 깔치가 예민해서 그런지 빠진 것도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트리플 훅 이 두 개짜리로 이제 낚시를 했었습니다. 이제 손목이 아파 가지고요. 이제 어부공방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캐스팅을 해서 이제 폴링을 좀 시킨 다음에 다트 액션을 주면서 낚시를 했었습니다. 저렇게 이제 깔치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갈치가 벅벅하는 영상을 많이 담았습니다. 일단 빠진 것도 많았지만은 빠진 만큼 잡은 갈치가 더 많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편집을 이어가려고 하니까 제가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영상을 봐도 말하는 멘트가 없으니까 좀 지루할 것 같아 가지고요. 이제 지금 이 랜딩하는 영상 기점으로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